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서영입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 많은 모습입니다. 다만 제주도는 점차 흐려져 늦은 밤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또 동해안에는 종일 약한 눈이나 비가 이어지겠는데요. 긴 기간 동안 내리며 기록적인 폭설이 계속됐던 동해안 지방의 눈도 내일 낮부터는 점차 그칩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강원 영동에는 5에서 15cm의 눈이 더 쌓이겠고요. 경북 동해안에도 최고 8cm, 그 외 동해안 지방에도 1에서 3cm의 눈이 예상됩니다. 내일까지는 눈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평년 기온을 웃돌며 비교적 포근한 기온이 감도는 하루였는데요. 당분간 이렇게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내일도 서울 6도, 전주 9도까지 오르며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정월 대보름인 내일 전국에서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감상하실 수 있겠는데요. 서울에서는 금요일에서 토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0시 25분에 달이 가장 높고 환하게 뜨겠습니다. 다만 동해안 지역은 눈이 그쳐도 흐린 하늘이 계속되면서 아쉽게도 달맞이는 조금 힘들겠습니다. 내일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겠습니다. 서울과 대전의 아침 기온 영하 1도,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영상 6도, 대전 영상 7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역시 구름 많겠고 제주도는 아침까지 비가 이어집니다. 광주 0도에서 9도의 기온 분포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 낮부터 눈이 점차 그치겠는데요. 속초와 강릉의 아침 기온 영하 3도, 낮 최고 기온은 속초 영상 2도, 강릉 영상 1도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남해와 동해에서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상에서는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주말에는 전국에 대체로 맑은 하늘이 펼쳐지지만 다음 주 초반에는 눈비 소식이 잦은데요. 월요일 오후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돼 화요일과 수요일에는 전국으로 비나 눈이 확대됩니다. 또 강원 영동지방 역시 월요일에 또 한 차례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이상화 선수가 두 번째 금메달 사냥에 나섭니다. 1000m 스피드 스케이팅이 열리는 오늘 소치는 대체로 맑겠고요. 낮 최고 기온도 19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 또 내일 역시 소치의 하늘 청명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출근길에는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내 손안의 날씨 케이웨더.